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한 명 더. 여기 총 많아.
적군이 한
맵은 헤이븐 수비 상황입니다. C 사이트를 비워둔 상황에서 상대방이 C long을 통해 궁을 사용하며 강하게 들어옵니다.
나 좀 짧아. 나 사건이야.
Nice.
스파이크가
Retake를 하기 위해 진입하지 않고 있었는데 상대방은 궁을 썼기 때문에 이득을 보려고 무리하게 CT까지 밀었고 2대1 교환으로 오히려 이득을 봤습니다. 전 shotgun을 들고 있고 garage에만 있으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합니다. 스파이크의 연막을 치고 텔을 활용하여 들어가 줍니다.
한 명 더.
텔을 사용할 때는 minimap을 보면서 지정한 정확한 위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기 총 많아.
텔을 사용하기 전 총의 궤적과 피닉스의 스킬 각도를 보고 연막 안에 있을 수 있다 판단하여 텔을 사용하고 멈추지 않고 바로 움직여줍니다. 피닉스는 180도 aim을 돌려 하는 상황에 제가 움직이기까지 해서 미스가 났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Z까지 잡고 바로 해체를 눌러 브림스톤의 궁을 유도합니다.
Nice.
브림이 궁이 있을 때는 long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아 long에서 보이지 않는 곳으로 텔을 타며 브림의 총 궤적을 보면서 long에 연막을 쳐서 들어오지 못하게 해줍니다.
뭔데? Main main.
바깥에서 연막샷만 쏘는 브림을 레이나가 잡으며 마무리하였습니다. 텔을 사용하기 좋은 위치는 방금과 같이 상대방의 뒤로 돌아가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맵은 어센트 B러쉬입니다. 저는 팀과 돈을 맞추기 위해 shotgun과 중갑을 샀습니다. B러쉬를 위해 피해 망상을 준비했지만 스카이메로 main을 열어 바로 연막을 깔아줍니다. 여기서 연막을 깔 때는 CT에 먼저 연막을 치고 시장에 깔아야 됩니다. 시장에는 제 몸이 들어갈 만한 공간을 남겨두고 연막을 칠 건데 시장에 먼저 연막을 깔게 되면 상대는 이미 연막 안에서 대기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140 킬조이 140.
텔은 시장 입구 벽 앞으로 타면서 진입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오멘과 체임버를 잡으면서 저희 팀이 사이트로 진입하기 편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피해망상 텔도 좋지만 연막 텔도 연습해서 적이 예상하지 못한 곳에 나타나 놀래켜주세요. 맵은 로터스 B 공격입니다.
조심.
팀이 사이트 앞까지 붙기 전까지 연막을 대기합니다.
궁 쓸게요. 궁 쓰고 들어가자. 궁 쓰고.
진입과 동시에 연막을 쳐야지 상대방의 대응을 최대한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확인. 연막 준비 중.
팀이 충분히 붙었고 KO에게 모여있는 것을 들켜 바로 진입합니다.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냥 같이.
피해망상에 맞아 진입이 늦어졌지만 우리 팀 피닉스가 궁으로 C링크까지 밀고 갔으니 연막 안은 안전하다고 판단하여 텔을 사용하여 들어가줍니다. 텔을 사용할 때도 점프를 통해 오른쪽을 확인하면서 들어가줍니다.
잡았다, 둘 잡았다.
제트에게 피닉스의 궁이 깨졌고 장전 소리를 듣고 바로 나가 제트를 잡았습니다.
나이스, 잘.
이제 shotgun을 들고 있으니 다른 곳을 보기보단 짧은 곳을 보는 것이 좋기 때문에 C링크에서 대기합니다.
뒤에 하나. 피닉스 쪽에 하나 있어. 피닉스 쪽에 한 명.
내가 여기만 본다 진짜 씨발.
아, 에바, 아, 개피, 개피, 개피,
연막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충전되었으니 상대가 들어오기 더욱 까다롭게 연막을 치고 대기합니다. 세이지가 궁을 썼지만 바로 나가지 않는 이유는 궁을 쓰고 제트를 지켜주기 위해 연막 앞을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거기, 거기.
오멘 쪽에 둘, 오멘 쪽에 둘.
오히려 참고 기다렸다가 세이지를 잡고 heal을 사용하여 제트의 등 뒤로 돌아가며 제트를 잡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른 상황에서의 연막 텔 클립을 보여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했어?
재장전.
나이스. 나이스.
아씨, 졸라 늦게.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Take.